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규칙 십팔 다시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 제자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지난번 동영상에서는 제 여기를 살펴봤죠. 오늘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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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이렇게 나머지 네 가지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끌 제자. 끌 제자는 제안, 제출, 재고 뭐 이럴 때 쓰는 글자입니다. 베트남에서도 같아요. 대안, 제안, đề nghị, 제의. đề nghị는 글자는 제의인데 제안하다 또는 요구하다 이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예를 들어 어, 그 베트남어 교재에 보면 교통규칙을 위반한 사람한테 경찰관이 요구를 합니다. 그때 đề nghị 이런 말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đề nghị에는 약간의 강제성을 띤 요구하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đề nghị 그러면 제의, 제안, 요구 뭐 이런 식으로 아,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Đề cáo 재고죠. Đề xuất 제출, 제출하다. Tiền đề 전제죠. 전제. 여기는 뭐 우리랑 거의 비슷해갖고 쉬운데 이번엔 đề bạt, 우리가 안 쓰는 말입니다. 한자로 제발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는 끌제라 그랬죠. 발은 뽑을 발, 선발하다, 발췌하다 이럴 때 발자거든요. 끌어서 뽑다. 거칠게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겠죠. 끌어서 뽑다. 그래서 이게 승진하다는 의미로 쓰더라고요. Đề bạt. 여러 사람들 중에 뽑아내갖고 그 사람을 쓰는 거니까 그게 승진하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Được đề bạt làm phó giám đốc, 부사장 역할을 하도록, 부사장을 하도록 승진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사장으로 승진했다. 그런 말을 이렇게 쓰더라고요. Được đề bạt làm phó giám đốc. 이번엔 đề cử, 제거. 이때의 거는 들거, 선거하다, 천거하다 이럴 때 거자거든요. 그래서 đề cử 그러면 추천하다, 천거하다 이런 말이 됩니다. 천거하다 그럴 때 이 거자도 똑같이 들거자거든요. 들거. Đề cử người vào ban chấp hành công đoàn. Công đoàn 노동조합이죠. 그러니까 노동조합, 노조의 ban chấp hành 집행관, 집행위원회에 들어가도록 사람을 천거했다 이런 뜻이니까 아, 노조 집행위원으로 천거했다. 이렇게 되겠죠. 추천하다, 천거하다. Đề bạt하고 đề cử, 이 두 가지가 우리한테 좀 낯선 말이죠. 다음에 이 đề 가 제목 제자가 됩니다. Vấn đề, 문제 똑같죠 우리랑. 주제, chủ đề 똑같습니다. Đề tài, 제재, 제목이라고 할 때 제자에다가 제는 재료라고 할 때 제자인데, 그래서 주제 또는 소재 뭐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Thay đổi đề tài luận án, 논문 주제를 변경한다 이런 얘기고, Bộ phim về đề tài chiến tranh, 전쟁을 소재로 한 영화, 전쟁 영화죠. Đề tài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논문 주제, 이렇게 주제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원만하고, 어떤 경우에는 전쟁을 소재로 한 소재, 그래서 đề tài를 주제 또는 소재로 경우에 따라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임금제죠. Đế quốc, 제국, đế vương, 제왕. 제왕이라는 뜻도 있고 사치스럽다 이런 뜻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왕이니까 뭐 그렇겠죠. 임금 제자 이거는 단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đế quốc하고 đế vương 이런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그렇지만 뭐 어려운 단어로 가면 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러나 흔히 쓰이는 단어는 이거고, 그 다음에 đề, 이거는 차례 제자인데 제일 간다, đệ nhất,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Nhà hàng đệ nhất 그러면 top 레스토랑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đề하고 đề는 단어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다음에 trừ, 이 생긴 게 많이 다르게 생겼죠. 그렇지만 이것도 제자입니다. 덜 제, 제거하다 그러죠. 삭제하다 이럴 때 제자인데, khai trừ 그럼 파문하다 또는 축출하다. 한자가 열 개자에다가 이 덜 제자를 쓰는 겁니다. 이것도 우리는 없는 단어인데 khai trừ 파문하다, 축출하다. 그래서 bị khai trừ ra khỏi đảng, ra khỏi đảng, 당으로부터 축출하다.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뭐 고위직인 경우에도 가끔씩 그 당에서 축출됐다 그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다음에 khấu trừ, 이때 이 khấu는 고거든요. 고. 그래서 고제인데 사실상 우리는 잘 안 쓰는 한자인데 어, 한자 사전에는 있습니다. 찾아보면 두드릴 구 또는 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덜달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khấu trừ 그러면 공제하다가 돼요. 공제하다. 우리한테 낯서니까 금방 안 와닿죠. 근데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단어 khấu trừ. 그래서 세금 공제 그러면 khấu trừ thuế 많이 쓰는 말입니다. khấu trừ thuế 세금 공제. miễn trừ 면제. 우리랑 똑같죠. miễn trừ thuế 면세, 세금을 면제받다. khấu trừ 이거는 세금에서 공제하는 거고 miễn trừ는 세금을 면제받는 거예요. 이거 엄연히 다르죠. 우리도 뭐 연말에 소득세 신고할 때 세금 공제라는 게 있잖아요. miễn trừ nghĩa vụ dân sự. dân sự는 민사죠. 민사. 민사 의무를 면제하다. miễn trừ. 제에 trừ가 또 있다는 거, 이것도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Đề, đề, đề án, đề án. Đề nghị, đề nghị. Đề cao, đề cao. Đề xuất, đề xuất. Tiền đề, tiền đề. Đề bạt, đề bạt. Được đề bạt làm phó giám đốc. Được đề bạt làm phó giám đốc. Đề cử, đề cử. Đề cử người vào ban chấp hành công đoàn. Đề cử người vào ban chấp hành công đoàn. Vấn đề, vấn đề. Chủ đề, chủ đề. Đề tài, đề tài. Thay đổi đề tài luận án. Thay đổi đề tài luận án. Bộ phim về đề tài chiến tranh. Bộ phim về đề tài chiến tranh. Đế, đế, đế quốc, đế quốc. Đế vương, đế vương. Đệ, đệ, đệ nhất, đệ nhất. Nhà hàng đệ nhất, nhà hàng đệ nhất. Trừ, trừ. Khai trừ, khai trừ. Bị khai trừ ra khỏi đảng. Bị khai trừ ra khỏi đảng. Khấu trừ, khấu trừ. Khấu trừ thuế, khấu trừ thuế. Miễn trừ, miễn trừ. Miễn trừ thuế, miễn trừ thuế. Miễn trừ nghĩa vụ dân sự. Miễn trừ nghĩa vụ dân sự.